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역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우리 교수님이 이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대학교에서는 이 방법을 잘 사용을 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4학년 공부를 했는데도 외국어 대학교에서 러시아어과 4년을 공부를 했는데 4학년 졸업할 때도 러시아어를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한국에서 한국식 교육 방법이 잘 안 된다고 하는 게 책을 읽고 문법을 공부하고 그렇게 하는데 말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제 대학 생활도 그랬고, 근데 대학교 1학년 때 교수님이 분명히 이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믿지를 못했던 것이고, 그리고 이 방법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다른 뭐 학교에서 하는 과제들 책 읽고 내야 되고 번역해가지고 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먼저 하다 보면은 통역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모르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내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절감을 하게 되고 정말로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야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 통역훈련이라는 방법이 효과적으로 보이지가 않고 너무 쉬워 보여서 그래서 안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 방법이 가장 유일한 어른이 된 사람이 외국어를 습득하기 위해서 가장 훌륭할 뿐만이 아니라 거의 유일하다고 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 특별히 러시아어를 우리가 말하기 위해서는 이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어는 뭐 영어보다도 문법이 더 복잡하기 때문이죠. 러시아어는 명사, 형용사, 동사가 각각 변하는데 그 어미 변화를 하는데 명사가 24가지로 그 어미가 변하고 끝에 부분이 변하고, 그리고 형용사도 24가지, 수사도 그렇고 동사도 뭐 완료상과 불완료상이 있고 과거, 현재, 미래, 그리고 남성, 여성, 중성, 복수로 바뀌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조합을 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문법을 공부해가지고 러시아어를 내가 생각 속에서 문장을 만들어가지고 말을 하겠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문장을 만들어서 말한다는 것은 이게 문법상 복잡함 때문에 불가능하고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문장은 실제로 러시아 사람들이 쓰는 말이 문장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을 만들어서 말을 하더라도 러시아 사람들은 그들이 사용하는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해를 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미 러시아 사람들이 쓰고 있는 문장을 우리가 가져다가 최소한 3년 이상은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만들어진 문장을 우리가 가져다가 그것을 완전히 자동화시켜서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문장을 우리가 말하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게 한 3년에서 5년 정도는 그렇게 좀 어린아이처럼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그 기간을 견뎌내야 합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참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습득을 해가지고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실패를 하게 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통역훈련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카드를 만드셔서 아니면 그 노트에다가 쓰셔도 됩니다. 근데 카드를 만드시면 한 앞쪽에는 한국어로 내가 생각하는 언어, 결국은 어른들이, 성인들이 외국어로 말한다는 것은 처음에는 번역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일단 생각을 내가 모국어로 하기 때문에 그 모국어를 먼저 카드 앞쪽에다 써주시고, 그리고 카드 뒷면에 러시아어로 러시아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 말을 정확한 발음으로 이제 우다레니를 강세를 찍으셔서 정확한 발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그 뒷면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가 다 필요합니다. 한국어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뒷면에다가 러시아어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보면서, 한국어를 눈으로 보면서 말을 러시아어로, 뒷면에 있는 러시아어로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통역 훈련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이것을 제가 처음에 봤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에 아주 한국에서 예전에 그 안현필 선생이라는 분이 쓰신 그 문법책이, 영어 문법책이 있는데 거기에 그분이 이거를 정확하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3030 영어가 바로 이 통역훈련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실제로 효과가 1년이면 나타나게 됩니다. 1년이면은 실제로 다른 사람들이 오래 공부한 것보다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고 지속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통역훈련은 30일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문장을 같은 문장을 30일간 매일 한 번씩 반복해 주어야, 이게 중요합니다. 30일간 반복을, 한 달 동안 내가 같은 말을 계속 반복을 해 주어야, 그래야 이것이 자동화가 됩니다. 목표는 자동화예요. 자동화라는 거는 내가 30일간 이 한국말을 보면 자동으로 입에서 러시아어가 자동으로 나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 이게 생각해서 번역하는 과정이 아니라 이 번역 과정이 자동화가 돼가지고 내가 눈으로 보면서 바로 이 생각이 들면 바로 러시아어로 말할 수 있도록 자동화가 돼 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효과가 있는 거고, 그 정도까지 해주지 않으면 시간 낭비가 됩니다. 이게 그냥 내가 한번 기억한 것으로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아노 건반을 내가 도라고 생각하면 도라는 음표를 보고 도라는 걸 내가 인식을 하고 이게 도가 이 피아노에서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해 가지고 그걸 누르는, 손가락으로 누르는 과정이 처음이라면은 이게 계속 자동화가 되면은 내가 도라는 음표를 보자마자 손가락이 그거를 정확하게 누르게 됩니다. 자동으로 누르게 되는 것인데 그게 자동화입니다. 그렇게까지 되지 않으면은 피아노를 칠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쳐서는 음악이 되질 않기 때문입니다. 언어라는 것도 생각을 하고 내가 만들어서 얘기하는, 특히 러시아어 같이 문법이 복잡한 경우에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말이 대화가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문장 하나도 제대로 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화가 중요하고요. 자동화를 하기 위해서 30일간 똑같은 문장을 짧은 문장이라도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한 문장을 한 장의 카드에 한쪽에는 한국어로 쓰고 다른 쪽에는 러시아어로 써서 한국어로 보면서 오늘 한 짧은 문장, 뭐 아주 짧은 문장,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해서 짧은 문장을 오늘 하나 이제 적습니다. 그래서 통역 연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내일은 이것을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오늘 30개를 하겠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하나를 하시고 겸손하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를 하시고, 그리고 내일은 이 하나를 어제 했던 걸 반복을 하고 반복을 다시 입으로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입으로 제대로 크게 발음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고, 발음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요즘에는 이제 구글에서도 다 발음을 해주기 때문에 하실 수 있고, 러시아 분이 옆에 계시면은 러시아 분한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사람이 그 발음을 얘기해주고 또 내가 발음을 해보고 그 발음이 이해가 되는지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정확한 발음으로 자동화를 해야지 잘못된 발음으로 자동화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셔서 이 한 문장을 이제 내일 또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한 문장만 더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작은 문장이든 단어든. 근데 실제로 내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말을 쓰셔야 됩니다. 이게 교과서에 있는 말들이 아무 소용이 없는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필요가 없고, 그거는 평생 한 번도 쓰질 않는 말들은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시간 낭비가 되고, 진짜 내가 쓸 것 같은 말, 내 화장실 어딥니까? 네, 이런 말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말을, 네, 환영합니다. 뭐 이런 말을 이렇게 한 문장씩만 매일 새로운 문장은 하나씩만 더해가고, 그러니까 오늘은 어제 했던 걸 반복하고, 그 다음에 오늘 문장을 하나 더 하고, 그 다음에 3일째가 되면 3일째는 첫째 날과 둘째 날 했던 걸 반복을 해주고, 그 다음에 3일 세 번째 문장을 추가를 해줍니다. 4일째는 그런 식으로 쭉 반복을, 전에 것들이 다 반복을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 하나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30일 동안 추가가 쭉 되면은 30일째가 되면은 30개의 문장이 되고, 31일째가 되면 이제 첫 번째 날, 첫 번째 문장은 버립니다. 30일간 반복을 했기 때문에 버려주시고, 이제 그러면 또 30개가 남습니다. 실제로는 이게 30개이기 때문에 한 문장을 1분 동안 내가 반복을 한다 해도 이것은 30분이면은 하루에 끝납니다. 근데 이 30분의 효과가 엄청납니다. 이 30분을 해주시는 게 다른 모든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거를 해주셔야 다른 모든 공부가 효과가 나고요. 이거를 안 해주시면 다른 모든 공부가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 와서 공부를 하시는 경우에도 이 통역 훈련을 계속 이제 매일 남들이 보지 않는 시간에 30분만 투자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모든 공부는 학교에 가셔서 이제 뭐 공부도 하시고 그런 건 다 좋은데, 이 통역 훈련을 하지 않으시면은 다른 모든 공부가 1년이 지났을 때 효과가 잘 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셔서 이제 후회하시지 마시고 이 통역 훈련을 매일, 그러면은 이게 느린 방법 같지만 그리고 너무나 단순한 방법 같지만 이 방법이 정답이고, 그렇게 하시면 1년이면은 300개 이상의 문장이 쌓이게 되고, 300개 문장이 쌓이게 되면은 이제 게임이 끝납니다. 이렇게 되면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말이든 뭐 그 중에 300개 중에 골라서 어떤 말이든 내가 정확하게 하게 되면은 상대방은 내가 발음을 유창하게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내가 잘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나에게 무슨 말을 합니다. 나는 잘 알아듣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나에게 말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그래서 그게 내가 듣는 훈련이 되고, 아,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대해서 내가 다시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공부가 발전이 생기게 됩니다. 모두 러시아어 학습에 큰 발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